안녕하세요. 블스킴 FishingLog 블스킴입니다. 가을 쏘가리 낚시 여행 삼 일차 계속해서 경호강입니다. 어, 오늘은 다른 그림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포인트를 좀 이동해 봤습니다. 기존에 하던 곳이 잘 나오긴 했지만, 네, 좀 포인트 탐색도 할 겸 다른 곳 상황은 어떤지, 거기만 잘 나오는 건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좋은 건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시간대도 좀 확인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 자리도 아침에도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저녁 때만 잘 나오는 건지 아침에도 피딩이 있을지, 네, 그건 좀 잘 확실히 모르겠네요. 일단 여기서 해보고 안 되면은 저녁 때는 아침 결과에 따라서 포인트를 다시 정해보려고 합니다. 오후 낚시 시작합니다. 다시 같은 자리에 들어왔습니다. 아침에 다른 자리에서 좀 기대를 해봤는데 영 꺽지만 나와가지고 다시 잘 나오던 곳으로 왔습니다. 삼 일째인데 과연 오늘도 나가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황쏘가리 한 마리가 앞에 얼쩡얼쩡 되는데, 아, 미노를 갖다 줘도 반응이 없어요. 아, 계속 앞에서 알짱알짱. 아, 오늘은 이상하게 반응이 없네요.
피딩 시간이 거의 첫날이랑 이튿날이랑 거의 비슷, 비슷했는데, 세 번째 날 지금은 여태까지 일행은 잡긴 잡았어요. 두 마리 나오긴 나왔는데, 어, 반응이 그다지 어제 그제랑 좀 다르네요. 와슈!
아, 면꽝 했습니다. 면꽝. 아이고, 간신히 한 마리 잡았네요. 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작아도 반갑네요. 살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 마리 잡고 나니까 기분이 확 좋아지네요. <laughs> 아, 어쩔 수 없나 봅니다, 진짜. 아, 스스로 위안을 하고 있었거든요. 이틀 동안 많이 잡았으니까 됐지. 어, 못 잡아도 뭐, 아, 이틀 동안 신나게 잡았으니 그걸로 만족하자. 막 그러고 있었는데 한 마리 나오니까 기분이 확 업되네요. 아, 참나. 가을 쏘가리 낚시 여행 삼 일차 낚시를 종료합니다. 아, 간신히 한 마리 잡았네요, 오늘. 같은 자리에 섰는데, 음, 뭐 수온도 그렇고 기온도 그렇고 뭐 수위도 그렇고, 사실 뭐 그저께나 어저께 잘 나왔을 때랑 뭐 대동소이합니다. 거의 차이는 없는데, 어, 오늘은 뭐 거의 입질이 없었어요. 뭐 간신히 한 마리 잡았죠. 쏘가리 포지션이 좀 바뀐 것 같아요. 이전 영상에 제가 전날보다 조금 쏘가리가 아래쪽에서 나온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더 아래쪽으로 내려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거의 입질도 못 받았고 한 마리 잡긴 잡았지만, 네, 일행은 아래쪽으로 내려갔거든요. 더 아래쪽으로. 일행은 아래쪽에서 열 마리 다 잡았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많이 못 잡은 이유는, 쏘가리를 못 잡은 이유는 첫 번째로는, 어, 쏘가리가 포지션, 쏘가리 포지션이 바뀌었다. 좀 아래쪽으로 내려가고, 내려갔다.
그게 첫 번째, 그리고 가장 큰 이유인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사실 쏘가리가 없진 않았어요. 보면은 일행은 오자마자 잡기도 했고, 이 황쏘가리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보였어요. 그러니까 쏘가, 분명히 쏘가리가 없던 건 아닌데, 제가 패턴을 뭐 그저께나 어저께나 다 빠른 패턴을 잡았기 때문에 계속 빠른 패턴을 고수했거든요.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 일행은 어, 입질 받은 게 전부 느린 slow retrieve에 긴 스테이, 다 스테이 줄 때, 길게 스테이 줄 때, 그러니까 흘려줄 때, 그때 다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그 얘기 듣고 이제 저도 마지막에 slow retrieve에 스테이 좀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에 결국 잡아낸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뭐 전혀 느린, 느린 액션을 주, 전혀 안 한 건 아니었어요. 근데 더 많은 게 주로 구사한 게 이제 빠른 액션, 그러니까 빠른 액션 팔, 뭐 느린 액션 이, 그러니까 팔 대 이, 구 대 일 요 정도 선행을 했기 때문에 아, 그런 게 오늘 좀 패착이 아니, 아니었나 싶어요. 쏘가리는 계속 붙어, 한 자리에 붙어 있진 않는다. 그리고 그날그날 패턴 체크를 해야 된다. 요게 오늘 낚시의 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